안녕하세요, 유튜브 and 트위치 시청자 여러분들, 텔론입니다. 오늘의 해볼 챔피언은 바로 미드소나입니다. 미드소나는 제가 인벤을 돌아다니다가 어떤 분이 다이아 2를 미드소나로 가셨다는 엄청난 소식을 듣고 저도 이게 가능한 빌드인지 한번 해보기 위해서 가져왔습니다. 잔루는 이렇게 들어주고요. 콩콩이 수왕, 마나순환 팔찌, 깨달음, 폭풍의 결집, 침착, 강인함. 어떻게 보면 이론적으로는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콩콩이로 지속딜, 쉴드에 콩콩이를 붙이면서 소나에게 굉장히 잘 맞는 룬이고, 마나가 부족한 소나에게 마나순환 팔찌, 쿨감 깨달음, 모자른 딜을 후반을 폭풍의 결집, 모자란 마나를 침착으로 채워주면서 궁쿨도 줄여주고, 강인함, 이게 좀 의외였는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자! 아무 생각 없이 보기 좋은. 자, 한번 해보겠습니다. 상대가 누구냐 봤더니 상대는 까타리나 아니면은 아칼리 아니면은 하이머딩거 아니면은 카밀. 누가 미드요? <laughs> 누가 미드요? 일단 시작 아이템으로는 주문의 도둑검을 가준다고 하네요. 이 사람이 이렇게 들고 하네. 너무 신기한 룬인데 일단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분 같은 경우에는 W 선마를 하는 경우가 많더라고요. Q 선마를 하기 전에 일단 해봐야 될 것 같아. 오케이, 20원 먹어주고 먹어주고 먹어주고. 오케이. 소나가 원래 초반에 견제력이 미치긴 했거든요. 그걸 콩콩이랑 콜라보레이션을 하니까 괜찮네. 그리고 스킬 3번 쓴 다음에는 파워코드가 나가기 때문에 여러가지 부가 효과가 있거든요. Q에는 추가 딜량, W에는 상대 약해지는 탈진 효과, E 같은 경우에는 상대 느려지게 하고. 오케이, 좋았어. 근데 보통은 미드 소나이기 때문에 특정한 상황이 아니면은 Q를 파워코드로 날려줄게요. 스타카토! 데미지 미쳤죠? 이거 못 먹는 거고. 아! 안 나오고. 근데 CS 못 먹은 게 너무 화난다. 이제 CS 위주로 해줄게요. 막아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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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못 막았고 막아주고 막아주고 딜량 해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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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주고. 죽으셔. <laughs> 뭐 하는 거야? <laughs> 지금 소나 무시하네. 이거 딱 먹고 가자.
왜 집을 안 갈 걸까, 난? 난 왜 집을 안 갈 걸까? 좋아요. 집을 안 간 것은 사실 상대가 나한테도 던져줬기 때문에 고마운 마음 때문에 간 거예요. 다음 템은 여신의 눈물을 가줍니다. 원래 이게 돈이 안 나오면은 주문도 뚜껑을 업그레이드 해주던데 이번에는 돈이 나왔기 때문에 여신의 눈물 가주겠습니다. 여신의 눈물이 있으면 스킬을 좀 마음대로 써줄 수 있겠죠? 자, 일단 음악 2개 장착해놨고 까따리 나오면은 Q 3개 딱 하면서 해주면 되겠구만. 아이씨! 응, 딜량 해주고 궁 해봐, 궁 해봐, 궁 해봐. 아니! 아니! 일단 후반 보고 하자. 후반 닦고 가주자, 가주자. 딜량 해줬고 이거 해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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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 해준 다음에 Q평 평 나이스. 지속싸움이 미쳤네 진짜. 오케이, 마나 다 찾고 궁쿨 다 돌았고 일단은 로밍 위주로 해줘야 되겠다. 로밍. 일단 미드 라인전이 구리다는 건 알았어요. 라인전은 구려. 근데 왕기력이 좋아서 하는 것 같아. 얼음송곳니 왜 갔는지 설명해달라고? 장인이 가래! 쿨감 때문에 간 것 같아. 쿨감이랑 이거 추가 피해량 있는 게 의외로 나쁘지 않아가지고 그냥 간 것 같아요. 근데 이거 1대1은 하면 안 돼, 얘들아. 내가 1대1 하면 지고 무조건 애들이랑 붙어 다니면서 해야 될 것 같아. 그리고 그냥 미드 소나를 하는 이유는 그냥 다른 게 아니라 조금 더 강한 유지력을 가져가기 위해서. 그리고 소나는 딜러로서의 역할인 거지 이런 템을 간다는 것 자체가 supporting을 하기가 애매해가지고 이렇게 가는 것 같아. 미드로. 미드로서 나쁘진 않은 것 같거든? 다만 supporting 역할을 못해 얘. 이렇게 하면은. 요즘 서포 라인이 잠깐만, 아 어떻게 가지? 오케이 나이스. 잠깐만. 안돼 안돼. 잠깐만. 오케이. 아, 아쉬운데. 오케이. 아, 이겼고. 그냥 우르프 느낌으로 해야 되네. 쿨감이 미쳤어. 그냥 스킬 막 눌러야 돼. 후반 가면 미치네. 가자. 가자.
Oh no.
아이, 궁 빨리 쓰지. 됐어, shield. 됐어, 가자. 쫓아가, 쫓아가. 와, 유지력 미쳤다. Nice. 진짜 유지력이 미쳤네. 침착된 게 그리 신의 한 수네. 이 존나 쉬운데. 그리고 스킬 막 눌러도 돼. 한타만 하면 이길 것 같아, 진지하게. 우르프인데 진짜 지 혼자? 가자. Slow. 가. Nice. 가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Slow, slow. 오케이, 한타. E W Q 잡았고. E W Q E W. 바로 먹을까? 바론? E W Q E W Q E Q W Q E W Q 형 W.
목표를 포착했다.
<laughs> 가자, 저거 마이 잡으러 가자. 마이 잡으러 가자. E E W 궁 Q E W. <laughs> E Q 형 W Q E 가 가 가 가 가 가 가 Q E Q. 가지마. E W Q shield E W Q 잡아주고 W E Q W Q 아 W Q 도망가 E W <laughs> 살았다. Amazing. W 피 다 찼다. 이게, 야, 이게 왕기구나. CS는 필요 없다. 이거 먹자. E W Q No, amazing!
Amazing. 밀어! <laughs> 밀어. 우린 하나다. We are the one. mana는 달지 않아. 밀어 밀어. W Q E W Q 평타 E 궁 그냥 써. Q 평 W. 와, 라인 유지력 미쳤어. Q W 평. 야, 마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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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이가 날 노려. W Q 죽어라. <laughs> 살았어 살았어. E W Q 평. 오케이. W 오케이. <laughs> W Q. 안돼 안돼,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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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천히. W Q 평. 오케이. <laughs> 와, 미드소나 개사기. 미드소나 개사기. <laughs> 오케이 오케이. 길들이더라. Q 평. 아, W. 아, 도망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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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가. 아, 존나 오래 버텼어. <laughs> 4,500원 있네. <laughs> 이거 빨리 이거 가지고, 이거 가지고. W 방어막이 미쳤어. 초마다야. 5인 방어막이야. 혼자는 에바거든 나? 혼자서 아무것도 못하는 건 아닌데 혼자는 힘들어. 그리고 이거 <gasps> 50%야 50%. 어? 오케이. <laughs> 마나 다 찼다. <laughs> 가자. 와! 밀어 밀어 그냥 얘들아 밀어. Shield shield 밀어 밀어 밀어. 그냥 내가 몸 댈게. 내가 몸 댈게. 밀어. 나 붙어야 돼. 잠깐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W Q B W Q 평 E 한 다음에 W Q W. 오케이. <laughs> mana는 달지 않아. W Q E W Q 평. 해봐. W Q 잘하네. 미안하다. 밀어. <laughs> 하얗게 불태웠다. 와, 소나 존나 좋아. 와, 소나 존나 좋아. 다이아 이 왜 간지 알 것 같아. 한타 미쳤어 그냥. 아니 한타 그냥 말이 안 돼. 한타가 내가 지금까지 롤 6년간 한 챔피언 중에 한타 제일 날먹이야. 진짜 최고의 날먹이다. <laughs> 내가 뭘 했는지 모르겠는데 존나 잘했어. <laughs> 와, 내가 뭘 했는지 모르겠어.
이걸 딜량 1등, 회복량 1등. 와, 이 뭐야 이게. 진짜로 여러분들 진지하게, 진짜 진지하게 라인전 15분 전까지 너무 힘들거든요. 너무 힘든데 이 빌드 그대로 따라 하시면은 진짜로 15분 이후 한타 존나 재밌을 겁니다. 그 전만 버티세요. 이 빌드 만드신 DJ소나라는 장인분 진짜 존경합니다. 제 지금까지 해본 따라한 빌드 중에 제일 재밌었어요 진짜. 왜 승률이 좋은지 알겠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 끝.